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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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이렇게 일찍부터 와 있었대? 어머. 어떡해, 어떡해. 너무 아침이어갖고. 아, 아침 아니네. 우와. 우와. 어디가 하는 거지? 보통?
안에도 있고.
안에도, 아, 안에도 있어. 우와. 아, 딸기 공주? 어, 고마워. 우와, 이거 진짜 케이크인가?
진짜 케이크.
진짜요? 우와. 네? 아, 진짜네? 우와, 귀엽다. 너무 귀엽다, 고마워. 우와, 저 가볼. 우와, 귀엽다.
나는 여기서
진짜? 오늘 예쁘게 하고 왔어. 처음 보는 마음도 있고. 내 생일.
우리 생일 축하하는 노래 불러줄까?
진짜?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뭐야?
사랑하는 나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대박. 뭐야, 노래 다 같이 준비했어? 다 같이 연주 연습했지? 고마워, 고마워. 너무 귀엽다. 어떡해, 진짜 너무 예뻐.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 눈으로 다 담아가야 돼, 지금. 귀여워. 오늘 뭐 하다가 다들 왔어요? 생일 축하해주러? 그냥 일어나서 온 건가? 어? 점심 다 먹었어요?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어떡해. 점심 먹어야지. 내 생일이니까 맛있는 거 먹어. <laughs> 맛있는 거 먹고.
군대에서 휴가 나왔어.
아, 진짜로? <laughs> 축하해. 오늘 조금 마음껏 즐기고. 감사합니다. 거죠. 놀러 가고.
응.
<laughs> 왜 부끄러워요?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어때요, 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니, 근데 리본 진짜 너무 잘 어울려.
かわいい。
<laughs> 어?
かわいい。
かわいい.
가와이.
<laughs> かわいい. 포토타임 조금 해야 되나? 포토타임.
오.
아, 여기 조명 괜찮나요? 진짜 고마워. 주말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 일요일인데 괜찮은지. 잘 쉬고 오늘 주말. <laughs> 아이고, 저 진짜. 아, 내 직캠 틀어놨네. 우와, 부끄럽다. 우와. 에헤. 딸기공. 진짜?
아니, 얼굴 잘.
얼굴 <laughs> 아우, 부끄러운데? 와. 고마워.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공주님 세트.
<laughs> 아, 공주님 세트. 오. <laughs> 왜요? 부끄러워요? <laughs> 귀여워. 와, 이건 뭐야? 포토매팅. 아, 귀엽다. 갖고 가고 싶어. 이거 스티커 갖고 가고 싶어. 스티커 갖고. 내 최애 하나 갖고 가야겠다. 아, 귀엽다. 나 이때 되게 좋아하는데. 어, 언니 이때랑 약간 비슷하네. 양말인데 이거. 고마워요. 와줘서 같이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진짜 너무 예쁘다. 계속 나오고 있어. <laughs> 계속 나오고 있어. <laughs> 너무 귀엽잖아. 저희 마무리할게요. 먹고 싶.